안녕하세요. LH 집소식을 매일매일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시흥 장현지구 영구임대 아파트 나왔는데요. 그 내용 살펴볼게요. 신청 접수는 지정된 일자에 시흥시 거주지 관할 행정복지센터에서 현장 접수만 가능합니다. 시흥시에 주민등록이 등재되어 있어야 신청이 가능하시고요. 해당 단지는 영구임대와 국민임대의 혼합단지로 입주 시기는 2022년도 10월 예정이며 공사 진행에 따라 입주 일정이 다소 지연될 수도 있다고 하네요. 위치는 경기도 시흥시 장현동 66-2번지고요. 시흥 장현지구 내 A-6블럭입니다. 지도로 봐볼게요. 경기도 시흥, 시흥시청 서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서해선 시흥시청역까지는 도보로는 약 24분 정도 소요되시고요. 자전거를 이용하실 경우는 약 7분 정도가 소요되네요. 시흥시청역을 이용하실 경우 1호선인 소사역, 4호선인 초지역, 수인 분당선 초지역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시흥 장현초등학교까지는 400m 도보 6분이고요. 장곡중학교까지 거리는 500m 도보 7분 정도 소요됩니다. 26 A, B, C, D 타입이고요. 가군과 나군으로 나뉘게 됩니다. 먼저 가군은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 등이 해당하고요. 보증금은 658만 9천원, 이때 월세는 3만 1천원이고요. 보증금을 최대한 낮추시면 158만 9천원, 이때 월세는 5만 3천원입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임대 보증금은 100만원 단위로 높이실 수도 있고요. 낮추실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 월세가 변동되게 되고요. 나군의 경우는 보증금 2787만 9천원, 이때 월세는 4만 3천원이 나오게 되고요. 보증금을 최대한 낮추시면 387만 9천원까지 가능하시며 이때 월세는 12만 8천원이 나오게 됩니다. 신청 자격 살펴보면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2021년도 11월 5일 현재 기준으로 시흥시에 주민등록이 등재된 성년자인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 다음과 같은 소득과 자산, 기타 법에 정한 요건을 충족하셔야 하는데요. 신분별 월평균소득 보겠습니다. 월평균소득 100%는 장애인분에 해당하시고요. 월평균소득 70%, 월평균소득 70% 이하는 국가유공자, 북한 이탈주민, 장애인분, 아동복지시설 퇴소자가 해당합니다. 일반 입주자의 경우 월평균소득 50%가 적용됩니다. 해당 소득은 다음 표를 참고해주세요. 총 자산 기준도 보는데요. 세대 구성원 전원이 보유하고 있는 총 자산 합산 기준이 2억 1,500만원 이하셔야 하고요. 자동차 기준도 있는데요. 세대 구성원 전원이 보유하고 있는 개별 자동차 가액이 3,496만원 이하셔야 합니다. 총 270세대 중에 우선 배정 공급 호수가 따로 있는데요. 국가유공자분 27세대, 신혼부부 또는 예비신혼부부인 수급자분 27세대입니다. 신청 기간은 11월 15일부터 19일까지 시흥시 거주지 행정복지센터에서 받습니다. 우선 공급 세부 자격 보겠습니다. 일단 가목, 국가유공자, 보훈보상 대상자, 5.18 민주유공자, 특수임무유공자 또는 그 유족, 참전유공자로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수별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70% 이하이신 분, 다목의 경우 혼인 중이며 혼인 기간이 7년 이내이거나 6세 이하의 자녀를 둔 신혼부부 또는 예비신혼부부로서 무주택세대 구성원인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가 해당합니다. 마목의 경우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 중 자녀가 있으신 분에 해당하고요. 일반 공급은 다른데요. 일반 공급 1순위의 경우 국민기초생활법상의 생계급여 수급자 또는 의료급여 수급자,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보호대상 한부모 가족, 북한 이탈주민, 장애인 등록증이 교부되신 분, 만 65세 이상 직계 존속을 부양하시는 분, 아동복지법에 따라 아동복지시설에서 퇴소하신 분, 만 65세 이상인 분으로서 수급권자 또는 차상위 계층에 해당하시는 분입니다. 2순위의 경우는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수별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50% 이하인 분으로서 영구임대주택의 자산 요건을 충족하시는 분이고요. 국토교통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가 영구임대주택의 입주가 필요하다고 인정하시는 분 또는 장애인 등록증이 교부된 분이십니다. 입주자 선정 순서는 배점 합산, 시흥시 전입일자가 오래되신 분, 추첨 순으로 이루어집니다. 배점 기준표인데요. 시흥시 거주기간 20점, 신청자 연령 20점, 세대 구성원수 20점, 자녀의 나이 25점입니다. 여기에 가점 항목도 따로 있는데요. 이 표에 세 가지가 포함되시면 15점, 두 가지가 포함되시면 13점, 한 가지가 포함되시면 11점이고요. 다음 표에 해당하시는 분은 7점입니다. 일정 보면 신청기간은 11월 15일부터 19일까지, 신청 접수 장소는 현장 접수만 가능하십니다. 시흥시 거주지 행정복지센터, 입주 대상자 및 동호 배정 발표는 2022년도 4월 7일이고요. 계약 체결일은 2022년도 4월 26일부터 4월 29일까지입니다. 그리고 자세한 문의는 1600-1004번으로 해보시겠어요? 토지주택공사거든요. 요즘엔 많이 친절해졌습니다. 이상으로 LH 집소식이었고요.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